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통으로 정책을 만들어가는 장성철TV 장성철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최근에 행정안전부의 경찰국 신설과 관련해서 찬성과 반대, 반대와 찬성의 입장이 크게 엇갈리고 있는데요. 오늘 저는 이 경찰국 신설에 관련돼서 과연 적법하냐, 위헌이냐, 위법하냐 이런 논쟁들이 벌어지고 있는 데 대해서 이것을 판단할 수 있는 구체적인 법령의 내용을 비교하면서 여러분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어제죠. 어제 여론조사 결과에 의하면은 경찰국 신설, 행정안전부 내의 경찰국 신설에 대해서 적절하지 않다, 반대한다, 56%, 적절하다 32%, 경찰국 신설에 대해서 반대하는 의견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런데 행안부 경찰국 신설을 반대만 해왔던 그 단체나 혹은 그 경찰 반대를 하는 경찰 쪽에서 경찰국 신설을 반대하는 것과 동시에 민주적 통제 방안 마련을 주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반대를 위한 반대 아니냐, 민주적 통제를 받지 않으려고 하는 게 아니냐 하는 이런 비판에 대해서 여론을 다시 반전시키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인 반대가 아니라는 그런 입장을 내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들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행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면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상민 행안부 장관에 대해서 경찰국 신설과 관련해 가지고 위법한 행위를 하고 있다, 위헌적 행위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탄핵소추 발의를 검토하겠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그 경찰국 신설이 위법한 거냐, 위법하지 않은 거냐, 이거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자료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경찰국 신설과 관련해서 제일 먼저 살펴봐야 될 게 정부 조직법입니다. 정부 조직법에서 규정한 업무가, 치안이라고 하는 업무가 행정안전부 장관에게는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치안 업무를 관장하는 경찰국 신설을 행안부 장관 직속으로 두는 거는 이건 위법이다, 이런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정부조직법 찾아봤습니다. 정부조직법에는 대통령, 국무총리, 각 부처 장관, 중앙행정기관의 장들에 대한 그 명칭과 그에 따른 직무의 범위 이런 것들을 정해놨는데요. 행정안전부 그와 관련된 정부 조직법의 그 조항은 34조입니다. 정부조직법 제34조인데 그 1항에 행안부 장관의 업무가 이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행안부 장관은 국무회의의 서무법령 및 조약의 공포, 정부 조직과 정원, 상훈, 정부 혁신, 행정능률, 전자정부, 정부 청사의 관리, 지방자치제도, 지방자치단체의 사무지원, 재정, 세제, 낙후지역 등 지원, 지방자치단체장 간의 분쟁 조정, 선거, 국민투표 지원, 안전재난에 관한 정책 수립, 민방위, 방제, 이와 관련된 사무를 관장한다. 여기에 보면은 치안이 없지요. 그래서 경찰국 신설을 반대하는 주장이 얼핏 맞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정부조직법 제34조 행정안전부의 업무 분장과 관련해서 제5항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치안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기 위해서 행안부 장관 소속으로 경찰청을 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보면 행정안전부의 업무를 규정되어 있는 제34조의 5항으로 별개의 조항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 34조에 속한 다섯 번째 항목에 치안 업무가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치안이 행안부 장관의 업무가 아니다. 이 주장이 과연 맞겠느냐 하는 의문을 가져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근데 그걸 확신이 아니라 의문이다라고 하는 표현 이유는 그 행안부 장관 소속으로 경찰청을 둔다라고 하는 외청에 관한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행안부 내 경찰국 신설이 위법이냐 아니냐 하는 것을 좀 더 따져서 들어가려면 경찰공무원법의 내용과 정부조직법의 내용을 비교해서 같이 판단을 해보면 맞지 않느냐, 법리적 판단을 해보면 맞지 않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경찰공무원법 제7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7조는 뭘 규정해 놨냐면 임용권자를 규정해 놨습니다. 다시 말하면 경찰을 임용하는 권리가 누구한테 있느냐 하는 것을 법에 명시되어 있는데요. 그 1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총경 이상의 경찰 공무원은 경찰청장 또는 해양경찰청장의 추천을 받아서 행안부 장관 혹은 해양수산부 장관의 제청으로, 행안부 장관과 해양수산부 장관의 제청으로 국무총리를 거쳐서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다시 말하면 경찰청장은 무엇을 하고요? 추천을 하고요. 행안부 장관은 제청을 하고 국무총리는 거쳐서 대통령이 임명한다. 이게 임용권자의 조항인데, 다시 말하면 여기서 행정안전부 장관은 경찰청의 인사와 관련해서 제청의 권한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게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공무원법 제7조 임용권자 제1항과 아까 말씀드렸던 정부조직법 제34조의 5항 이 두 가지를 놓고 비교를 해보면 행정안전부가 치안의 업무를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 아니냐, 이게 더 설득력 있게 다가온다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는 정부조직법의 그 행정기관 장의 직무 권한에 관련해서 장관과 외청의 청장과의 관계에 대해서 규정해 놓은 조항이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정부조직법 제7조 행정기관의 장의 직무 권한 제4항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 소속청에 대하여 중요 정책 수립에 관하여 그 청의 장을 직접 지휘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 부처에 소속된 그 청, 그 소속청에 대해서 중요 정책 수립에 관해서 그 청의 장을 직접 지휘할 수 있다. 누가? 장관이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행안부든 국토부든 해양수산부든 그 부처의 장관은 그 소속청에 대해서 중요 정책 수립에 관해서 청의 장을 직접 지휘할 수 있다. 업무지휘권이 있다는 얘기지요. 그렇기 때문에 경찰국 신설을 무조건적으로 행안부가 할 수 없는, 다시 말하면 치안 업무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행안부는 해서는 안 된다. 이 주장은 맞지 않다. 이런 얘기를 드릴 수 있고, 오히려 현재 오늘 이 순간까지도 지난 문재인 정부 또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 이전까지도 행안부 장관은 총경 이상의 경찰 공무원의 임용과 관련해서 경찰청장의 추천 다음에 행안부 장관의 제청 업무를 권한을 갖고 있다고 하는 걸 고려해 본다면 이 제청 업무를 좀 더 구체적이고 실무적인 차원에서 뒷받침한다 할까요? 혹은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실무 기구를 두는 거기 때문에 결코 법을 위반했다, 위법하다 혹은 위헌이다 하는 주장은 설득력이 매우 떨어지지 않나, 설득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입니다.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비판은 해야 됩니다. 저도 경찰이라고 해서 무조건 입을 닫아야 된다 하는 것은 전 구시대적인 발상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나 그 주장은 객관적이고 공감할 수 있는 사실과 논리에 입각을 해야 되는데, 마치 이번에 행정안전부의 경찰국 신설이 민주주의를 후퇴시키고 권위주의 체제로 돌아가려고 하는, 다시 말하면 그 반대하시는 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경찰에 대한 정부가 경찰을 장악하려고 하는 거다, 경찰에 대한 정치적 독립성을 훼손하는 거다, 이런 막연한 구호성 주장은 결코 맞지도 않을 뿐더러 바람직하지 않다. 오히려 좀 더 실사구시적이고 구체적인 조항을 놓고 토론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행정안전부 내 경찰국 신설이 좀 더 민주적 통제의 본래 목적에 맞게 되려면 기존의 그 인사 관행에서 좀 더 과감하게 탈피할 수 있도록 그 직제가 좀 더 세련되게 보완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전까지는 행안부 장관의 제청 업무가 너무 형식적이었기 때문에 청와대하고 경찰청하고 직접, 다시 말하면 민정비서관실하고 직접 얘기해서 인사를 해버리는 그런 것이 관행이었다면, 이거야말로 정치적 외풍을 경찰 인사에 관련해서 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현재까지 가져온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이 좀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부분을 막기 위해서 경찰국을 뒀는데, 이번에 이 경찰국 안에 들어있는 그 실무 공무원이 13명이 되어 있는데요. 다수가 경찰 공무원입니다. 절대 다수가. 저는 어떤 조직의 그 인사와 관련해서 항상 인사를 해보면 소수의 동의하는 사람, 그리고 다수의 불만자, 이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공무원 인사인데요. 공무원, 그 경찰 인사를 담당하는 경찰국의 실무 공무원이 전부 경찰이라고 하는 부분은 경찰에서 주류가 되지 못하고 다수가 되지 못하고 혹은 힘이 약한 분들이 설 자리를 잃어버리는 그런 결과가 올 수도 있다. 그래서 경찰의 업무에 가장 밝은 경찰 공무원 출신도 있어야 되지만, 일부는 경찰 업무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좀 독립적이고 어떤 면에서는 전문성을 가진 그런 분들이 거기에 임용이 돼서 혹은 각 부처에서 파견이 돼서 경찰의 인사와 관련된 다양한 목소리들이 경찰국 인사 실무 업무에 반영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전 바뀌는 게 합리적이지 않느냐 하는 차원에서 경찰국에 근무하는 그 공무원들을 경찰로만 채우는 부분은 문제가 있다. 경찰 외에, 경찰직 공무원 외의 공무원들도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시행령이 좀 더 개정돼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검찰의 수사권에 대해서는 법무부 장관이 수사에 대한 지휘권을 행사하는 데 비해서 경찰의 수사권에 대한 내부적인 민주적 통제 장치도 마련해가는 그런 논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행정안전부 내의 경찰국 신설이 결코 위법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정부조직법 그리고 경찰공무원법을 근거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